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오늘은 안 그래도 최근에 재미없는 시장에서 코인 가격 조작설까지 나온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정말 올랐다 떨어졌다 들쑥날쑥 몇 번째야 라고 하시는 분 많이 계실 것 같고요. 실제로 트위터에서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이거 시장 조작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알아본 바에 따르면 요거는 옵션 만기와는 무관하고요. 심지어 합법적인 지금 방법을 쓰고 있다. 무슨 얘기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비트코인의 1시간 봉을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야, 정말 지저분하죠. 오르려 하면 떨어지고 오르려 하면 떨어지고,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하얀 동그라미, 이게 어제 오후에 있었던 일인데요. 야, 이번에는 설마 정말 반등하는 건가 했는데 여지없이 떨어지니까 에이, 좋다 말았네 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지치고 좀 떨어져 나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트위터에 이런 글이 많이 눈에 보입니다. 대규모 비트코인 조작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사고판 이 거래소라든지 마켓 메이커 명단이 다 있거든요. 윈터뮤트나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같은 마켓 메이커나 거래소들이 숏을 청산시키기 위해서 크게 들어 올렸다가 롱을 청산하기 위해서 또 팔았다가 이런 걸 지금 반복을 하고 있다. 그들이 시장 전체를 장악하고 있다. 일단 표면적으로 보면 이건 팩트입니다. 그쵸? 이게 기록이 다 있으니까. 근데요, 제가 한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롱 청산, 숏 청산 이런 걸로 수익을 거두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윈터뮤트, 바이낸스 이런 분들이 있겠지만 이거는 약간 뭐랄까요? 부가적인 수익, 조금 부작용이라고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들은 사주 받은 걸 지금 이용하고 있을 뿐이다. 즉 범인은 따로 있다. 심지어 근데 그 범인이 합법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누가 이런 짓을 반복을 했고 왜 합법이라고 하는가? ETF의 절세의 정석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리는 게 ETF 내에서는 합법이고요. 주식에서도 이미 많이 쓰이고 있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올해 처음으로 지금 비트코인 ETF에 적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ETF 전문가 에릭 발추나스가 이런 얘기를 잠깐 나눴는데, 비트코인의 현재 움직임은 투심과 무관하게 절세 목적으로 거래하는 패턴이다. 일명 하트비트 트레이딩. 그러니까 심장의 박동처럼 크게 올랐다 떨어지고 크게 올랐다 떨어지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죠. 물론 100% 하트비트 트레이딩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좀 유사한 점이 꽤 있습니다. 왜 애매한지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그래서 아무튼 이 하트비트 트레이딩 덕분에 ETF 운용사, 즉 블랙락 같은 데가요, 자산 재조정 과정에서 발생하는 양도소득세를 지금 회피하고 있다. 지금 투자로 돈 번 거 돈 안 내고 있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조금 이상하죠. 같은 걸 샀다 팔았는데 웬 절세냐? 보통은 뭐 주식이나 뭔가 수익 본 거랑 뭐 코인 ETF 손해 본 걸 같이 팔아서 절세, 이게 보통 이 일반적인 패턴인데 그냥 같은 걸 위에서 사고 밑에서 팔았는데 그것도 막 갭이 엄청 큰 것도 아니죠. 왜 절세라고 하느냐? 요게 이제 25년 7월 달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블랙락이나 이런 자산 운용사들이 로비를 SEC에 열심히 해서 현물 환매로 바꿨다. 현금 환매에서 현물로 바꿨다. 이거 호재였다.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블랙락 입장에서 이게 엄청난 호재였고요. 실제로 로비라든지 SEC와 회의를 많이 했거든요. 즉, 현금은 이제 팔아서 현금으로 비트코인 ETF 판 사람에게 주세요. 뭐 이런 거였는데 현물로 그냥 비트코인끼리 왔다 갔다 해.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25년부터 지금 처음으로 이게 등장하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항상 주어는 운용사, 뭐 예를 들면 블랙락이라고 가정을 해보시면 이해가 빠를 텐데요. 운용사가 남이 산 비트코인, 이게 보통 큰 대형 은행입니다. 그리고 그 은행들이 아까 뭐 칼잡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마켓메이커나 뭐 윈터뮤트나 아니면 바이낸스 이런 친구들이 이제 이용을 하는 건데, 아무튼 남이 산 비트코인을 받고 운용사가 내 거, 옛날에 산 거, 싸게 산 거를 주면은 이게 매매입니까? 교환입니까? 분명히 주고 받았기 때문에 교환입니다. 운용사가 최근에 은행이 비싸게 산 비트코인을 받고 내가 옛날에 싸게 산 거를 이제 주면은 은행에게 주면 교환을 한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 예를 들어 볼게요. ETF 운용사, 예를 들어 블랙락이 옛날에 1,000만 원짜리 비트코인 한 개를 사놨다고 해봅시다. 근데 요게 최근 들어서 급등을 해서 1억이 됐네요. 1억이 됐어요. 그럼 9천만 원에 대한 양도소득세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야, 잠깐 은행 일로 와봐. 뭐 파트너들, 뭐 JP모건이나 많이 있겠죠. 은행을 불러와서 어떤 전략을 쓰느냐. 은행한테 은행 너가 새롭게 지금 비트코인 하나 사. 1억에 사서 ETF에 집어넣어. 이때 폭등이 나오는 겁니다. 이 규모가 뭐 조원, 수조 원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업비트나 이런 데 거래량이 엄청 떨어졌다가 하루 만에 한 두세 배 올라 있더라고요. 그게 거래량이 늘어나는 게 사실은 하트비트 트레이딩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요. 왜냐하면 은행들이 지금 비트코인 1억에 너 하나 사 하니까 쑥 올라가겠죠. 물론 사는 주체는 아까 윈터뮤트, 코인베이스 뭐 이런 되겠지만요. 그래서 ETF에 그거 하나 집어넣어놔. ETF에 그 현물 같이 연동이 돼 있어야 되죠. 그 집어넣고 대신에 옛날에 샀던 블랙락이 싸게 샀던 1,000만 원짜리 비트코인을 이제 은행한테 줍니다. 블랙락이 은행한테 준 거예요. 그래서 결과는 ETF 안에 어쨌든 비트코인 한 개가 있는 건데 그 값어치만 달라진 겁니다. 옛날에 1,000만 원짜리 샀던 게 사라지고 1억 원짜리 굉장히 비싼 게 ETF 안에 하나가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블랙락의 수익이 삭제가 되고 블랙락의 양도소득세가 삭제가 됐다. 왜냐하면 싸게 샀던 거 사라지고 비싸게 산 게 지금 들어와 있으니까 나중에 수익을 보더라도 1억 원부터 이제 양도소득세 계산을 하는 겁니다. 요거를 지금 합법적으로 ETF 운용사가 은행을 끼고 하고 있고 그 뒤에 이제 하이에나들이 있다. 그래서 ETF 뭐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ETF 내에 단순 교환인데 그러면 오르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이거 왜 떨어지느냐? 그쵸? 판 사람은 지금 없습니다. 교환만 했었고요. 그리고 은행은 이 귀찮은 걸 왜 해주느냐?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를 해보면 일단 예를 들어 블랙락이라는 운용사가 은행에게 공짜로 해줄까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일단 수수료를 주고요. 뭐 여러 가지 또 파트너십을 통해서 뭐 비즈니스 거래를 하겠죠. 그래서 은행은 수수료를 받고 하고 더 중요한 게 은행이 보통은 직접 이 거래를 하지 않아요. 지금은 뭐 비트 이더 이제 살 수 있게 뭐 바뀌었다곤 하지만 보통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나 윈터뮤트나 뭐 GSR이나 이런 마켓 메이커나 거래소를 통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코인베이스나 윈터뮤트 입장에서는요, 갑자기 엄청난 돈을 쥐어지게 된 겁니다. 요걸로 지금 비싸게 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건 기회다 하면서 비싸게 막 샀다가 지금 또 유동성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뭐 떨어지는 건 사실 이 저유동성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크게 샀다가 뭐 그들이 떨궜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롱 숏 기회를 보면서 코인베이스나 윈터뮤트는 아마도 뭐 청산도 시킬 것이고 뭐 롱 숏 베팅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건 약간 부작용, 뭐 하이에나들의 좀 행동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론은 운용사와 은행 간에 벌어지는 합법적인 ETF 절세의 패턴이 나타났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그렇긴 하죠. 그러나 결국 25년 7월에 현물 환매를 승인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엄밀히 얘기해서 합법이고요. 그러니까 SEC의 뭐 블랙락이다, 뭐 많은 아크 인베스트나 이런 데가 로비를 한 이유가 있다고 보이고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아무튼 연말은 끝나가고 있다. 뭐 절세를 목적으로 하든 뭐든 아무튼 1월 초가 되면 이런 패턴은 아마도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좀 알아봤고요. 사실 더 중요한 건 내년이잖아요. 특히나 내년 전망이 좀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트럼프의 왼팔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의 회사죠. 캔터 피츠제럴드에서 내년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전망? 약간 왜냐하면 이 캔터 피츠제럴드는 아시겠지만 테더의 지분을 5% 이상 가지고도 있고요. 21 캐피털도 만들어서 비트코인을 뭐 산다고 하고 있고, 비트코인 담보대출도 월가에서 가장 처음 시작을 했고, 누구보다 황소적인 입장을 가져야 되는데요. 애매모호한 얘기를 합니다. 내년 코인 시장 하락세더라도 안정화될 것. 뭔가 조금 쎄하죠, 느낌이. 내년의 코인 시장 일단 4년 반감기 사이클 이론상 하락장 초입에 와 있다. 이거를 좀 인정을 하는 듯한 뉘앙스를 보이고 있고요. 그러나 과거와 달리 뭐 대규모 청산이나 구조적 실패가 나타나지는 않을 것이다. 근데 뭐 분명히 코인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진 못하더라도 라고 하면서 찜찜한, 아니 누구보다 가지아를 외쳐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런 얘기를 할까? 항상 왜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왜 그럴까? 창의력을 가지고 생각을 좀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거든요. 제 생각에 의하면 왜 이럴지는 바로 캔터 피츠제럴드가 만든 회사가 있죠. 21 캐피탈이라는 현재 상장도 돼 있는 그 회사의 목표를 보면 좋겠다. 이들의 목표가 뭡니까? strategy를 뛰어넘자는 겁니다. 심지어 한 69만 개 정도 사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자. 이게 지금 목적인 거예요. 물론 strategy를 넘을 수 있을지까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창립 목표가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입장은 싸게 많이 사야 되는 거겠죠. strategy는요, 이제 살 만큼 사서 뭐 굳이 막 폭 더 많이 사고 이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데 반해서 21 캐피털은 그냥 창립 목표다. 지금도 43,000개 가지고 있는데 싸게 많이 사야 할 약간 추격자의 입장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또 이런 얘기를 드렸죠. 이제서야, 그러니까 25년 4월에 21 캐피탈을 만들어 놓고 지금 12월, 뭐 11월이 돼서야 합병을 하고 지금 나스닥에 상장을 시켰잖아요. 근데 비트코인 너네 왜 안 사고 있어? 왜 뉴스 안 나와? 안 나올 뿐이고요. 제가 볼 때는 조용히 많이 사고 있을 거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들은 정말 많이 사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그리고 원래부터 장외 거래로 산다든지, 또 여기는 테더가 그 모회사입니다. 즉 테더는 비트코인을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아까 그 교환했던 거, 현물 뭐 환매 뭐 이런 식으로 테더로부터 실제로 또 많이 비트코인을 공급을 받았거든요. 즉 막 거래소에서 막 긁어버린다든지 마이클 세일러처럼 뭐 사자마자 공개를 한다든지 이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조용히 싸게 많이 사는 게 포인트예요. 그럼 이들이 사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지금은 알 수 없고요. 본인이 세일러처럼 막 트위터를 날리지 않는 한은 모를 거고요. 아마도 10-K라는 보고가 있는데, 그러니까 13F 이런 거랑은 또 별도로 25년도에 대한 마감을 3월 말쯤에 의무적으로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3월 말쯤에 이들의 매수 내역을 아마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갑자기 전체 자산의 10% 이상을 사면 한 4일 내에 공개를 해야 되고 이런 건 있지만, 그렇지 않는 한은 조금씩 조금씩 해서 산 게 이제 내년 3월 말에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하락적인 전망이 사실은 너무너무 소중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전망이 한쪽으로 쏠릴 때 뭔가 좀 위험한 경우가 과거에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깜짝깜짝 놀랐는데요. 진짜 시즌 종료를 선언한 사람들이나 다 팔았다고 하는 인플루언서들이 코인 쪽에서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정말 깜짝깜짝 놀라면서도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렇죠. 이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을수록 남아있는 사람들에겐 기회가 올 확률이 높다 생각이 드는데, 과거에 월가의 컨센서스 항상 이거 내년 전망하잖아요. 여기서도 극명히 드러납니다. 항상 연말에 내년 이제 전망을 하는데 여러 가지, 그러니까 대부분 조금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다. 대부분, 전부는 아니지만요. 제가 가장 극명하게 나눴던 때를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17년도 말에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코인도 장난 아니었고 주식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17년 말에 좋았을 거니까 18년도 이제 전망을 매우 낙관, 거의 역대급 강세론, 그러니까 주요 IB 투자은행들의 무려 95%가, 100명 중에 95%가 가지아를 외쳤는데, 다음에 18년도에 미국의 주식 S&P 500이 마이너스 6.7%, 6.2%였네요. 비트코인은 말할 것도 없죠. 완전 반대로 갔다. 그럼 반대로 18년도 말에는 19년도를 어떻게 전망했을까요? 극심한 비관. <laughs> 극심한 비관이겠죠. 매우 안 좋았으니까. 그래서 100명 중에 한 30명 정도만 가지아를 외치고 있었고, 근데 반대로 28.9%라는 전무후무한 거의 기록이네요. 최근 들어서 엄청난 수익을 기록했다. 21년 말에는 어땠을까요? 이때도 다 가지아를 외쳤겠죠. 그러니까 22년 전망이 낙관적이다. 80%가 가지아를 외쳤지만 22년 성과는 마이너스 19.4%. 최근 들어서 가장 최악의 성적이었고, 반대로 22년 말에 암울했을 때 23년 전망 당연히 매우 비관했겠죠. 그러나 24.2%나 올라가는 성과를 거뒀다. 즉 자, 이런 얘기를 드린 이유는요. 전망이 쏠릴 때가 위험할 때다. 그래서 캔터 피츠제럴드라든지 유명 인플루언서가 끝났다고 하는 게 저는 오히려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를 하려는 자들, 예를 들면 캔터 피츠제럴드 이런 데도 있을 것 같고요. 21 캐피털이나 아니면 우리 댓글에서도 이런 분들이 종종 보입니다. 나 뒤에 목돈 들어오는데 좀 천천히 올랐으면 좋겠어. 이런 약간 얄미운 <laughs> 얘기도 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진짜 그런 분들이 있긴 있습니다. 이분들 입장에서는 폭등보다는 천천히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걸 좋아할 수도 있겠다. 이런 입장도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더 중요한 얘기를 해볼 텐데요. 현재 우리 코인 투자자들 전 세계적으로 힘든 건 다 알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역대 최고의 수익률을요, 무려 2년 연속 갈아치운 어마어마한 기관이 있네요. 그 기관이 바로 어딥니까? 국민연금입니다. 작년 이맘때도 제가 이게 작년 15% 이것도 역대 최고 수익이어서 국민연금 이 투자자들 다 성과급 줘야 된다 이런 기사를 제가 봤던 기억이 나는데 올해 수익률이 20%로 와, 어마어마하네요. 역대 최고를 갈아치웠다. 근데 여기를 보시면 국내 주식이 수익률 효자다. 이게 전체 수익률을 평균은 20%인데요. 국내 주식 수익률만 보면 무려 78%, 해외 주식 25%로 수익을 본 거, 이것도 잘한 겁니다. S&P 500 수익률을 뛰어넘었지만 국내 주식 수익률이 장난이 아니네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것들로 큰 수익을 보지 않았나. 근데 제가 1년 전으로 그냥 가보겠습니다. 1년 전만 해도 역시 빵빠레를 울렸어요. 역대 최고 15%를 기록을 했지만 여기 보시면 해외 투자 덕분이다. 해외 주식 수익률은요 26%. 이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좋았는데 문제는 국내 주식이 마이너스여서요. 다 까먹은 겁니다. 그래서 15%로 떨어진 거예요. 근데 이때 당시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국장 좋은 거 혼자 많이 많이 하세요. 지금 코인의 분위기랑은 완전 다릅니다. 이때 국장을 사신 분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다. 국장은 정말 말할 수 없었어요. 지금 코인과는 하락률은 코인이 더 클 수 있지만 분위기라든지 전반적인 인식은 정말 좋지 않았는데 이거를 견뎌냈기 때문에 결국은 큰 돈을 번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자, 제가 이런 여러 데이터들을 국민연금도 그렇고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간접적인 직접적인 경험을 많이 들어서 아, 옛날에 국민연금이 이랬구나. 그리고 옛날에 월가의 통계가 주식 통계가 이랬구나. 예전에 금과 은이 이랬구나. 이런 수많은 데이터를 축적을 하면요. 바로 내 전략이 중장기적인 제 전략이 짜여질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돼야만 선순환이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24년도 말, 한 1년 전 당시에 제가 방송을 했으니까 다들 알고 계시겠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코인이 가장 짱이고 엄청 잘 나갔었죠. 미장도 나쁘지 않았고 거의 저는 동급이라고 봤습니다. 근데 코인이 수익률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코인이 웬만하면 좋았고 미장도 나쁘지 않았고, 그러나 국장이 어땠다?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욕을 많이 먹었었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 전략이 어땠습니까? 과거에도 이런 숱한 사이클을 경험을 해보니까 본능적으로 알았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코인 말고 미장, 국장 그렇게 잘 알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코인과 미장에 대해서는 공격은 한 3 정도 힘을 줬고요. 수비는 한 7 정도 힘을 줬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공격은 매수를 의미할 거고요. 수비는 물론 매도도 있지만 현금을 좀 축적을 한다든지 헤지 자산을 산다든지 이런 의미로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격은 좀 줄이고 수비는 좀 늘리는 전략으로 코인과 미장에 좀 적용을 했던 것 같아요. 최소한 조심해야겠다 이런 얘기는 좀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국장은 대신에 공격은 한 8 정도 가고요. 수비는 한 2 정도로 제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코로 많이 웃으시고 많이 훈수도 주시고 힘들 수는 있겠죠. 조롱을 받았지만 전혀 개의치 않았죠. 물론 코인 미장에 비해서 국장은 엄청난 비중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국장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유까지 몰랐지만 AI 랠리가 엔비디아에 납품을 한다든지 아니면 유동성 장애는 결국은 올라오잖아요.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런 포지션을 취했었다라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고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현재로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정확히 반대라고 말씀드렸죠. 국장과 특히나 금은 귀금속, 지금 금은 어제는 조금 조정을 받은 것 같긴 한데 국장과 금이 압도적인 탑 포지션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장이 그 뒤인 것 같고요. 근데 미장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현재. 그러나 코인은 예전 국장 뺨을 칠 정도로 지금 엄청난 하락률을 보이고 있죠. 근데 상황은 지금 비슷한 듯 다르죠. 국장과 코인만 위치를 바꿨다. 그래서 현재 제 포지션이라든지 여러 생각을 옛날 경험을 토대로, 간접 경험 등을 토대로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행동을 하고 있고요. 국장은 공격 1, 수비 9. 이 무슨 얘기입니까? 굉장히 지금 보수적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좀 팔았다든지 아니면 좀 수비 쪽을 통해서 이제 미장이나 코인 쪽으로 이렇게 배분을 하고 있다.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죠. 그렇다고 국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국장을 몰라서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코인을 공부를 더 해보니까 코인의 이 올라갈 상승폭이 훨씬 크다고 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미장은 한 공격 6에서 한 수비 4. 왜냐하면 코인처럼 많이 공부를 한 건 아니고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장도 내년에 분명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공격을 한 6 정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물론 사는 것도 있겠지만 예를 들면 예전에 방어주, 헤지자산 이런 느낌으로 샀던 유나이티드 헬스라든지 또는 쿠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씩 야금야금 팔아서 예전에 아이렌이라는 주식 정말 시원하게 떨어지더라고요. 또는 코인베이스나 이런 걸로 좀 바꿨다. 이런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인은 계속 소개를 해드렸지만 공격 9, 수비 1. 굉장히 저는 공격적인 포지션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주요 알트코인 위주로 사고 있다. 굉장히 공격적인 거죠. 비트를 팔아서 alt를 사고 이런 것도 공격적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무튼 지금은 최선을 다해서 사는 거다. 물론 이렇게 해서 돈을 번다가 아닙니다. 벌 수 있는 확률이 제 경험상, 과거의 데이터상 올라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겠죠. 지금은 암울하니까 저는 좀 더 축적 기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과 아이디어를 창의력 있게 계속 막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최근에 제가 들었던 생각도 두서없이 얘기를 해보면 국장 좋아요. 국장 좋을 텐데 내년에 이제 6월 3일쯤에 지방선거 있잖아요. 그러면 그 전에 나라에서 또 선물을 줄 가능성도 있겠네. 이거 좀 더 갈 수 있겠네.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전반기에 좋다가 이제 지방선거 끝나고 더 이상 줄 선물이 없네요. 막 끌어올랐으면, 만약에 올랐다면 또 떨어지는 건 인지상정이겠죠. 그래서 상고하저의 흐름이 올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고요. 그리고 국장이나 귀금속 랠리, 이 큰 흐름이 있다는 건 일단 유동성은 있다는 거예요. 전체 시장의 유동성은 있지만 코인으로는 안 넘어오고 있었는데 요것들이 어떤 트리거가 될지 모르겠지만 미국에서 금리 인하나 여러 가지 완화 정책, 돈을 꽂아주는 정책, crypto의 전략 비축이라든지 클래리티 법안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코인 미장으로 넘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11월 초죠. 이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코인 미장이 더 많이 오를 수도 있고 심지어 국장의 유동성을 흡수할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가격이 올라가면 결국은 따라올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런 여러 가지 직간접 경험과 데이터가 내게 쌓인다면 막 무조건 공격하고 나는 빠져야지 이게 아니라 투자의 선순환이 좋든 나쁘든 계속 돌아갈 수 있다. 이 얘기를 한번 드리려고 여러 얘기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팩트 폭력을 즐겨하는 피터 린치의 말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 이런 좀 어려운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조정을 예상하고 대비하다가 잃은 돈이 실제 조정장에서 잃은 돈보다 훨씬 많다.
무슨 얘기일까요? 조정을 예상하고 대비하다 잃은 돈이 더 많다는 건데요. 좀 쉽게 얘기하면 트레이더들은 이렇게 하죠. 폭락이 올까봐 또는 상황이 좋아질 때쯤, 이동 평균선이 골든 크로스 나올 때쯤에 현금화 한 걸로 기회비용 줄였다가 이때 쇽 들어가야지 하실 텐데 피터 린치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꾸준히 좋은 주식을 들고 가는 게 낫다는 거를 본인이 몸소 증명한 후에 했던 말이죠. 이분이 그냥 동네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혹자는 폭락 오면은 피해야지, 맞춰야지, 이걸 좀 슉슉 피해야지 하시겠지만 그 어려운 걸 피터 린치도 못했죠. 87년 10월에 블랙 먼데이 이때요. 피터 린치 아일랜드 휴가 가서 제대로 얻어 맞았습니다. 정통으로 맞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때를 우량주의 매수 기회로도 삼았고요. 또 과거부터 꾸준히 사놨던 주식 덕분에 불과 두 달 후에 연말 정산 때도 그 해를 플러스로 마무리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코인 시장이 정말 다 떠난 이 기회를 본인이 검증을 한 우량 코인들을 매집하기 굉장히 좋은 기회로 삼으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